간짬뽕 X. 제가 93학번 X세대입니다. <laughs> 4배 매운 간짬뽕이라고 하는데요. 베트남 고추를 많이 넣고 해산물도 많이 증량을 했대요. 훨씬 더 맛있어졌다는데, 요즘에 라면 나오는 게 다 매운 라면들이 많이 나옵니다. 마열라면, 신라면 레드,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가을에 매운 라면 몇 종이 더 예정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왜 이렇게 매운 라면이 많이 나올까? 그냥 매운 거 먹고 땀 팍 흘리면 스트레스 해소돼서 그런가? 간짬뽕 X도 요새 유행에 맞게 매운 라면입니다. 4배 더 매워졌다는데, 그런데 2배 맵다, 3배 맵다 이렇게 해서 나온 라면들 먹어보면 2배는 아니고 한 1.3배 정도 매운 것 같고, 맵다기보다는 후추만 많이 넣어가지고 코만 매운 경우가 있는데, 간짬뽕 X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캡사이신을 때려 넣어서 매운 게 아니라 베트남 고추로 매운맛을 올렸다. 베트남 고추는 인정. 베트남 고추는 맛있게 매워요. 한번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더욱 풍성해진 건더기, 육중의 후레이크가 들어있어요. 매운맛 4배, 중량은 9.5% up, 좀 더 무거워졌다는 얘기고요. 화끈하고 맛있게 베트남 고추 굴소스. 간판에다가 막 주렁주렁 묻혀놓은 것 같아요. 우리 집 맛있게 많이 해요. 양 많이 줘요. 이런 걸 너무 많이, 많이 써놓은 것 같아요. 소스. 야, 면 묵직하네요. 컵라면 면이 이 정도 묵직하기가 쉽지 않은데 확실히 양은 증량이 된 것 같고요. 건더기가 이게 증량이 된 건가? 여러분이 판단해 보세요. 옛날보다 건더기 양이 많이 증량됐어요. 뜨거운 물 붓고 4분, 물 버리고 소스 넣고 비빌비빌. 야, 조리를 하니까 건더기가 확실히 많은 게 보이는데요. 그리고 간짬뽕에 그 해물 냄새가 진하게 나는데요. 좀 많이 들어간 거 인정. 소스는 불닭볶음면 소스하고 비슷한데요. 좀 더 된 것 같아요. 비빌 때 확실히 면이 많은 게 느껴지네. 간짬뽕의 해물향이 좀 더 강화됐어요. 좀 더 진하게 들어오고요. 매운 냄새 납니다. 이 매운 냄새가 불닭볶음면의 매운 냄새하고 좀 달라요. 불닭볶음면의 매운 냄새보다는 좀 달콤한 느낌이 나는 매운 냄새예요. 전맛은 단맛이 강하고요. 오호, 맵다. 해물 맛도 진하고. 아, 매워. 이거 확실히 매운데요, 이거. 요새 나온 매운 라면이 코만 맵고 그 임팩트가 그렇게 세지 않았는데 이거 엄청 매워요. 매워요. 임팩트 있게 맵고 굴소스의 감칠맛도 좋고, 후추가 많이 들어가서 코가 매운 게 아니라 베트남 고추가 많이 들어가서 혀가 매워요. 입이 매워요. 저는 불닭볶음면 먹을 때 그 쓴맛을 싫어한다고 매번 말씀드리는데요. 이 캡사이신의 쓴맛인가? 저 별로거든요. 그런데 이게 쓴맛이 아니라 그냥 매워요. 그냥 고추가 많이 들어가서 매운맛, 깔끔하게 매운맛, 임팩트 있게 매운맛, 해물 향도 강화되고 감칠맛도 좀 세지고, 요새 나오는 매운 라면이 그냥 변죽만 올리고 맵지 않은데요. 이거는 X라는 이름을 붙일 만큼 뭔가 좀 강력함이 있어요. 그대로 업그레이드 됐어요. 매운맛도 해물맛도, 그리고 양도 업그레이드 되고 가격도 업그레이드. 가격은 1,800원으로 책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약간의 등락은 있겠죠. 저는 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늘의 결론! 이름은 X지만 맛은 X가 아니라 O다. 4배 맵다고 하는데요. 4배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확실히 2배 이상 매워졌습니다. 맛이 그대로 업그레이드 됐어요. 매운맛도 업그레이드, 해물향도 진해지고, 그리고 감칠맛도 진해지고, 물론 가격도 좀 올라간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임팩트 있고 맛있네요. 요새 매운 라면 많이 나오는데요. 제품들 중에서 독보적으로 임팩트가 강합니다. X라는 이름도 좀 센데 센 만큼 확실히 이름값을 한 것 같아요. 간짬뽕 X 먹어봤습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